네, 안녕하세요. 2022년 2월 22일 라디오금천 뉴스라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금 20대 대통령 선거를 뽑는 선거운동이 지금 한창 진행되고 있는데요. 며칠 전부터는 이렇게 벽보가 붙어 있습니다. 골목골목마다 지금 14명의 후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긴 벽보가 많이 붙어 있는데요. 한번 사진 찍어서 올려봤습니다. 이 벽보에서는 이 후보가 내걸고 있는 대표적인 정치 공약이 슬로건으로 표현되는데, 오늘은 어떤 정책을 내걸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이죠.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유능한 경제 대통령을 했습니다. 그리고 위기에 강하다. 그리고 유능한 경제 대통령을 좀 내걸고 있고요. 기호 2번 윤석열 후보는 국민이 키운 윤석열, 그리고 내일을 바꾸는 대통령이라는 슬로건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기호 3번 정의당이죠. 심상정 후보는 주 4일제 복지국가를 하고 일하는 시민의 대통령을 슬로건으로 내걸었습니다. 그래서 일하는 사람 복지국가를 강하게 좀 어필을 했고요. 기호 4번입니다. 국민의당의 안철수 후보죠. 안철수 후보는 바르고 깨끗한 안철수라고 적었고요. 옆에는 과학경제 강국을 만들겠다 표기를 했습니다. 기호 5번 같은 경우는 기본소득당입니다. 누구나 나답게, 그리고 기본소득 대한민국이라고 해서 그냥 기본소득을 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호 6번이죠. 기호 6번은 국가혁명당의 허경영 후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국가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습니다. 그리고 돈 걱정 없는 세상 만든다 해서 허경영을 했고요. 그리고 대통령 취임 2개월 이내에 18세 이상 1인당 1억 원을 지급하겠다 해서 일단은 이게 세대별 또는 이게 공약을 좀 돈으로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기호 7번은 노동당입니다. 노동당은 사회주의, 이렇게 계속 살 거야? 바꾸고 싶다면 사회주의해서 사회주의를 전면적으로 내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눈에 띄고 있고요. 그리고 기호 8번입니다. 기호 8번은 참 벽보에 많은 내용이 좀 들어가 있는데요. 선거를 국민에게, 자유를 국민에게, 선관위 개혁, 부정선거 단죄라고 크게 좀 했습니다. 그래서 4.15 총선은 명백한 부정선거다라고 했고, 뭐 투표지를 스캔해서 다시 인쇄했다, 이런 것이 벽보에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9번이죠. 김동연 후보, 품격 있는 경제 대통령을 좀 내세우고 있고요. 기득권 공화국에서 기회의 나라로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기호 10번입니다. 자유우파 구국 대통령이라고 아주 큼지막하게 적어놓고요. 박근혜 대통령 명예회복과 민생 안정이라고 김경재 후보가 이렇게 좀 밝히고 있습니다. 기호 11번은 조원진입니다. 조원진 후보고, 국민 여러분 힘내세요. 부정부패 쓰레기 정치 확이라고 바뀌었고요. 개혁적인 자유우파 유일 후보라고 적어놨습니다.
12번은 진보당입니다. 진보당 김재원 후보인데 당신의 땀이 빛나도록 이라고 캐치프레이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일하는 사람들의 정치혁명이라고 적어놨습니다. 기호 13번입니다. 13번 같은 경우는 이경희 후보인데요. 오직 경제, 오직 통일 해서 통일한국당이죠. 그래서 오직 통일 두 가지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사업가 법학 박사라고 이게 캐치프레이즈 위에 이렇게 좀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기호 14번입니다. 당이죠. 한류연합당이었고 김민찬 후보입니다. 그래서 국가를 지키고 국민을 보호하겠습니다 라고 적어놨고요. 그 오른쪽으로는 새로운 시대, 새로운 나라, 새로운 사람이라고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벽보를 보는 데 있어서 이런 캐치프레이즈가 어떤 캐치프레이즈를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것도 유의미하겠다 생각이 듭니다. 이게 잠시 후면 선거 공보물이 각 가정으로 배달이 될 겁니다. 가정물의 그 공보물에는 정책과 이런 게 좀 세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우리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내가 정지하는 정당도 좋지만 우리가 그 정당을 넘어서 다른 곳은 어떤 정당, 어떤 정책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투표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6월 1일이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비후보가 등록이 시작됐는데요. 일단 2월 1일부터 시작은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18일부터는 이제 시군구 의원까지 시작됐는데 지금 금천구에는 서울시장을 제외하고 딱 세 분이 지금 등록을 했습니다. 서울시 의원 후보로는 제1선거구입니다. 독산동, 가산동을 기반으로 한 제1선거구에 조화훈 씨가 지금 등록을 했고요. 나이는 69세입니다. 그리고 회사원이라고 좀 밝혀 있고요. 그리고 구의원 선거에는 지금 두 명이 지금 등록되어 있는데요. 일단 나선거구입니다. 독산 2동, 3동, 4동 나선거구에 정의당의 김장우라는 청년이 좀 등록했습니다. 만 35세, 상당히 젊습니다. 그리고 라선거구 시흥 2, 3, 5동입니다. 예, 신철호, 무소속입니다. 신철호 씨가 등록되었습니다. 일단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등은 지금 대선 전까지는 이런 지방선거의 활동을 자제할 것을 아마 당 방침으로 내고 있어서 지금 구청장 후보나 이런 것들에서 대선이 끝나면 아마 등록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예비 후보가 등록된 후에 본 후보 등록은 5월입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또 당내 경선도 있기 때문에 아마도 대선이 끝나면 바로 지방선거 체제로 넘어가면서 좀 치열한 경쟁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이번엔 이제 선거 이외 소식인데요. 지금 금천구가 건강돌봄 긴급 재난지원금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금요일이죠. 2월 18일 금천구 의회에서 재난지원금 120억을 추경 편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105만 원씩 지급하겠다는 건데요. 일단은 재원은 어디서 나냐? 그래서 재원은 순세계 잉여금에서 충당할 거다라는 건데요. 요거는 좀 잠시 후에 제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누구한테 줄 거냐? 그래서 25일 기준으로 금천구로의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모든 구민들에게 1인당 5만 원씩 지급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4인 가족 기준으로 하게 되면 20만 원이죠. 그리고 여기에는 등록 외국인도 포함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통과가 됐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2월, 3월에는 이 시스템을 개발해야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본인 인증도 하고 그리고 본인의 통장도 인증해야 하기 때문에 그 시스템 개발이 2, 3월에 진행이 되면 4월부터 신청을 받아서 이제 지급을 합니다. 근데 온라인 신청과 방문 신청이 필요하고 방문이 안 되거나 내가 좀 거동이 불편하거나 아니면 전화기 없다면은 동사무소나 주민센터에 전화를 하면 그 다음부터 이제 찾아가서 신청서 이런 걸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4월에 신청을 하면 신청한 다음에 7일 이내에 지급하는 것을 방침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의 신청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6월까지는 지급이 될 것 같다라고 지금 밝히고 있고요. 일단은 120억은 어떻게 쓰일 거냐? 일단은 전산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3천만 원, 그리고 보조 인력 인건비, 그러니까 각 동별로 이런 거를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돈을 보내야 되고 접수를 받아야 되고 이런 것들에 있어서 1억 1천만 원이 좀 사용되고요. 그리고 사무관리비 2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5만 원씩 해서 23만 6,682명 해가지고 금천 구민이죠. 23만 6천 명에서 118억 원으로 계산을 해서 110억의 돈을 좀 나왔습니다. 일단 서울시 25개 자치구 중에서 일단 재난지원금을 자치구 단위로 준 것은 금천구가 지금 처음이 될 것 같고요. 이 건강돌봄이라는 명목으로는 전국 최초라고 금천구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럼 왜 갑자기 지금 긴급 재난지원금을 주느냐에 대해서 구청은 일단 오미크론의 신속항원 키트의 준비, 여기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자 한다는 것이 가장 큰 명목입니다. 일단은 좀 살펴보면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하고 방역체계가 이게 전환이 되면서 신속항원 검사비를 개인이 부담해야 된다. 그래서 경제적 어려움이 발생하고 있어서 이거를 지원한다라는 명목인데요. 오미크론의 확산 정점 시점을 3, 4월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 시기를 최대한 당겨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요 시기에 신속 항원 검사 키트를 많이 사용할 거기 때문에 지원을 최대한 당겨야 된다라고 주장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사회적 재난으로 지금 3년 동안 진행이 됐고 우리 국민들이 너무나 고생을 많이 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 힘들었기 때문에 여유는 없지만 우리 국민에게 위안을 주고자 이런 재난지원금이 필요하고 신속 항원 키트 구매에 대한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지원한다라고 구의회 심사 과정에서 밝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사실 여야가 충돌했습니다. 2월 18일 아침부터 복지건설위원회, 그리고 오후에는 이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그리고 또 그걸 끝난 다음에는 본회의까지 쭉 이어졌는데, 그러니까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이거 가지고 계속 여야가 충돌했습니다. 일단 국민의힘 구의원들은 일단은 지급하는 거 좋다. 그런데 왜 지금 주냐 입니다. 왜냐하면 3월 달에 대선이 있고, 그리고 6월 달에 6월 1일에 지방선거가 있는데 왜 이 시기에 이걸 주느냐라고 좀 강하게 성토했고요. 방창길 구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업은 다 돈이 없다고 안 한다고 하더니 이런 데서 이렇게 예산을 낭비하려고 하냐. 또 시기적으로 오해를 살 수 있는 부분이다. 그래서 끝나고 해라 라는 부분이고요. 윤영희 구의원 같은 경우도 금천구의회가 재정자립도가 25개 자치구 중에 14위다. 25.1%밖에 안 되는데, 그런데 왜 선제적으로 금천구가 뭐 부유한 나라도 아니고 부유한 지자체도 아닌데 왜 하는 거냐? 분명히 다른 뜻이 있다라고 좀 얘기하고, 정 주고 싶으면 선거 마치고 다음 구청장 누가 됐든지 간에 다음 구청장이 취임한 다음 국민을 위로하는 차원으로 주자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국민의당도 마찬가지로 좀 반대를 했는데요. 아무리 순세계 잉여금이 많이 남았다고 해도 시의적으로 지금 이게 적절하지 않다라는 주장이고요. 그리고 이제 구청은 코로나 검사 키트가 지역 주민들에게 부담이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좀 사용하기도 불편하다. 그래서 일단 하려면 예산 70% 삭감하고 일단 30%만 시범적으로 사용해보자라고 좀 주장을 했습니다. 일단은 민주당 의원들은 지금 시기가 딱 시의적으로 적절하다라고 좀 주장했는데요. 김용수 의원 같은 경우는 시기가 4월부터 접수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지급이 5월 될 것 같은데요. 김용수 의원은 대통령 선거 일정은 벗어나고 관계없을 것 같고 6월 1일 지방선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국민의힘에서 반발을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어떤 후보가 구청장이 될지 이하를 떠나서 확정되지도 않았고, 그리고 다양히 주는 시점이 4, 5월이라서 큰 영향이 없을 것 같다라고 좀 반박을 했고요. 류명기 구의원 같은 경우도 비슷합니다. 일단은 정치적 유불리를 떠나서 대통령 선거가 끝나면 큰 무리 없다. 그리고 지방선거 6월인데 5, 6월에 지급하는 시기는 좀 그렇긴 하지만 지금 검사 키트 구입도 어렵고, 그리고 오미크론 인해서 지금 확진자가 10만 명 넘는 상황에서 지금이 타당하다. 명분으로 오미크론을 지원하는 것은 타당하다고 좀 밝혔고요. 이경옥 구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3월에 학교가 개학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로 비용이 많이 든다. 뭐 의료 비용도 들어가고 또 아이들도 학교 갈 때 검사도 해야 되고 이렇기 때문에 지금 시기는 아주 적절하다라고 좀 밝혔습니다. 강수정 의원 같은 경우는 지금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이 키트를 하루에 하나씩 쓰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지금 순세계 잉여금도 많이 남았고 예산 흐름에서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예산 부분에서도 타당하다라고 좀 얘기를 했는데요.
학교 교육청에서 이런 자가키트를 아마 지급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학교별로 아이별로 2개씩 지급하는 것으로 알고, 지금 어제 보도에서는 일단 2주간 온라인 수업으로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일단은 3월에 개학을 하더라도 이게 3월에 지급이 되지 않습니다. 아마 4월에서 5월 정도 지급이 되기 때문에 조금 맞지 않는 것 같긴 한데 시의적으로 적절하다라고 민주당 의원들은 밝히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그런 순세계 잉여금은 뭐냐? 120억 원을 추경을 했는데, 순세계 잉여금이라는 거는 일단은 걷어들인, 작년에 금천구가 걷어들인 세금에서 지출을 뺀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가계부를 하게 되면 수익이 되는 거죠. 수입에서 지출을 뺀 금액이 바로 순세계 잉여금인데, 일단 지방자치단체 같은 경우는 이 지출 금액을 제외한 뒤 또 중앙정부에서 이제 보조금이 있잖아요. 그 보조금 잔액을 뺀, 반납하고 나온 최종 금액입니다. 그래서 작년도를 한번 살펴보면 작년 2021년도 순세계 잉여금이 총 644억입니다. 상당한 금액이죠. 이게 어떻게 본예산으로 들어가냐면, 이게 앞서 얘기했듯이 올해 순세계 잉여금은 작년도에서 수입에서 지출을 뺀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결산이 끝나야 나올 수 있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지금 작년 같은 경우는 644억인데 작년 예산은 그 전년도 2020년 12월에 구의회에서 땅땅땅 해서 통과가 됩니다. 여기에서 이게 본예산인데요. 본예산에서 269억을 순세계 잉여금이라고 책정해 놓습니다. 이거는 추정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년에 이만큼 나왔으니까 이 정도는 추정치로 본예산에 넣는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가결산을 해보니까 그래서 4월 달에 가결산 결과로 1차 추경을 90억을 합니다. 4월 22일 90억을 하고, 그리고 완전 결산이 마무리된 후에 9월 10일 2차 추경을 합니다. 2차 추경에서 완전히 결산이 끝나니 285억이 최종적으로 더 남아서 이거를 더 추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본예산 1차, 2차 추경 합쳐서 순세계 잉여금이 644억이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올해는 어떠냐? 올해는 지금 작년에 올해 예산은 작년 12월, 세 달 전 12월에 금천구의회에서 땅땅땅 12 의결했습니다. 그 금액에서 순세계 잉여금은 286억입니다. 작년과 비슷하죠. 그런데 원래는 4월 달에 해야 되는 추경을 지금 2월 달로 땡긴 겁니다. 그래서 1차 추경으로 120억을 한 건데, 그래서 구청에 물어봤죠. 왜 갑자기 4월 달에 하던 거를 2월 달 땡기니? 그러니 일단 가결산은 끝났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가결산하고 그 다음에 결산하는데 가결산은 끝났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금액이다 라고 좀 이게 예산가는 좀 밝혔습니다. 그래서 요 금액에서 일단 당초 예산, 작년도 당초 예산, 그러니까 12월 달에 땅땅땅 두드린 예산이 작년도 5,325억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추경을 통해서 추경과 그리고 간주 처리 예산까지 합치면 최종, 그래서 작년 최종 예산이 7,071억입니다. 1,700억이 좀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구의회 심사를 한 것은 여기서 이게 순세계 잉여 같은 경우, 추경 같은 경우는 이게 심의를 합니다. 600억 같은 경우는 그러면 1,000억 정도가 간주 처리로 심의 없이 좀 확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좀 여기가 좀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첫 번째로는 순세계 잉여금이 많이 늘어난다는 거는 세입과 세출에 대한 계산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라는 부분을 반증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로는 이것을 120억이라는 돈을 작년에 계획된 것도 아니고 올해 오미크론 확산을 해서 2월 달에 확정한다면 지금 1월 달 정도에 아마 이거를 생각을 했겠죠. 생각을 했다면 상당히 급하게 진행이 된 거라고밖에 인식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우리가 사실 644, 작년에 644억인데 이 돈을 그러면은 꼭 필요한 곳에 그동안 써왔는가 라는 부분입니다. 그 순세계 잉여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고민해 볼 수 없는 그런 과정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일단 재난지원금으로 발생했 문제로 좀 파생되는 여러 가지 문제 중에서 회계 문제에서 또 이 부분이 우리가 한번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우리 시흥동에 지금 이제 금천구에 대규모 부지가 남아있는 곳이 몇 군데 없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시흥 사거리 옆에 있는 기아자동차 지금 서비스센터 그 부지입니다. 여기가 이제 구체적 개발 계획이 확정이 됐다고 합니다. 금천구가 2월 17일 날 밝혔는데요. 기아자동차 부지 특별계획구역 세부 개발 계획이 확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거 작년에 11월 26일에 서울의 도시공동위원회, 도시건축공동위원회에서 심의가 좀 진행이 됐고요. 그 내용은 2030 서울플랜 준공업지역 종합발전계획 등 산업 및 주거 복합시설 건립으로 결정이 됐는데요. 일단 들어오는 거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299세대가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총 25층까지 들어오는 거고요. 여기 또 산업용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옵니다. 요 14층짜리고요. 그리고 여기 현대화된 자동차 관련 시설인데 이게 어떤 건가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먼저 자동차 관련 시설부터 올해 착공, 하반기에 착공을 하고 이거는 2024년 7월에 좀 완공이 됩니다. 그리고 다른 공동주택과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2027년 준공을 목표로 사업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조감도가 좀 나와 있는데요. 지금 여기 요 투명한 곳이 홈플러스 시흥점입니다. 그리고 제가 공동주택 아파트가 있고요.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아마 그 문일고등학교 그리고 성지아파트가 나오고 옵니다. 그래서 여기가 아마 지금 여기 이게 아파트, 그리고 여기가 자동차 관련 시설, 저 뒤편에 있는 것이 아마도 지식산업센터가 아닐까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일단 자동차 관련 설비 같은 경우는 바로 인근에 벤츠 도장 공장이 있죠. 벤츠 도장 설비가 있는데 2018년도죠. 2018년도에 요거 가지고 주민들이 크게 반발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행진도 하고 서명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법적으로 이것을 막을 수 없어서 재판까지 진행이 됐고, 최종적으로 대법원에서 우리가 금천구가 패소를 하고 그 정비 공장은 지금 들어서서 운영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설비가 또 들어온다면 사실 주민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난감할 수밖에 없고, 그 당시에도 그때 재판에서는 계속 질 수밖에 없었다. 왜냐하면 법률적으로 법률 구조가 그렇게 됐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안을 만들어야 된다고 계속 요구를 했는데, 지금 어떤 자동차 관련 설비가 들어온지 우리가 한번 더 살펴본 다음에 얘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유성훈 금천구청장이 남북평화협력 지방정부협의회의 부회장으로 선출이 됐습니다. 지난 2월 16일에 총회가 좀 있었는데요. 이게 남북평화협력 지방정부협의회는 어떤 거냐면 지방정부 주도의 남북교류협력 사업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이제 행정협의체입니다. 그래서 2021년 5월 작년에 만들어졌고요. 서울, 부산, 대전, 울산, 충남 권역에 61개의 지방자치단체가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유성훈 구청장은 이제 부회장으로 선출된 이후에 남북평화협력 협의회가 남북 간 신뢰 회복과 교류협력 강화에서 선도적 역할을 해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그리고 올해는 한반도의 평화가 정착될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진심으로 바란다라고 인사말을 했습니다. 뉴스라인은 라디오금천과 마을신문 금천이 함께 만들고 있고요. 저는 진행의 이성호, 그리고 기술에는 김호경 PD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